심장이 뛰는 소리 낯설 때 마주본다 거울 속 나 겁먹은 눈빛 해묵은 질문.
어쩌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네가 내린 잣대들은 너에게 더 엄격하단 걸. 네 삶 속에 굵은 나이트 그 또한 너의 일부 너에게. 이제는 나 자신을 용서하자. Break it. 우리 인생은 길어. 미로 속에서 난 미뤄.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은 오는 거야.
차가운 밤의 시선 초라한 날 감추려 몹시 뒤척였지만 저 수많은 별을 막기 위해 난 떨어졌던가. 저 수천 개의 찬란한 화살의 과녁은 나 하나. You show me I have reasons I should love myself. 내 숨길 걸어온 길 전부로 답해. 어제의 나 오늘의 나 내일은 I'm learning how to love myself. 빠짐없이 남김없이 모두 다 나.
정답은 없을지도 몰라. 어쩜 이것도 답은 아닌 거야. 그저 날 사랑하는 일조차 누구의 허락이 필요했던 거야. 난 지금도 나를 또 찾고 있어. 더는 죽고 싶지 않은 걸. 슬프듬을 아프듬을 더 아름다움을.
그래 그 아름다움을 있다고 하는 마음을 나의 사랑으로 가는 길 가장 필요한 나다움을. 지금 나 위한 행복 바로 나 위한 행동 나 위한 태도 그게 나 위한 행복. I show you what I got. 두렵진 않아. 그건 내 존재니까.
시작의 처음부터 끝의 마지막까지 해답은 오직 하나. 왜 자꾸만 감추려고 말이 가면서 끌어 내 실수로 생긴 흉터끼 내 별자리인데 yeah. You show me.
안녕하십니까. 오늘 K문화 힐링 페스티벌 폐막식의 사회를 맡은 K힐링 크리에이터 박용준,
황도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홍익인간 한국인으로서 자긍심과 정체성을 흠뻑 느낄 수 있었던 K문화 힐링 페스티벌이 오늘로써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네, 특히 K-스피릿의 전당 국학원과 한민족 역사문화공원에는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연일 찾아오고 계시는데요. 10월 3일 개천절부터 오늘까지 총 13일간 진행되었던 K문화 힐링 페스티벌에 참가해주신 여러분 모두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폐막식도 국학TV에서 전 세계 온라인으로 생방송되고 있습니다. K문화 힐링 페스티벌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페스티벌 기간 동안에는 전국에서 수만여 명의 시민 여러분들이 국학원을 찾아주셨는데요. 13일간의 축제 현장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There's a place in your heart, and I know that it is love. And this place be much brighter than tomorrow. And if you really try, you'll find there's no need to cry. In this place, you feel there's no hurt or sorrow. There are ways to get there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little space, make a better place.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If you want to know why, there's a love that cannot lie. Love is strong, it only cares for joyful giving. If we try, we shall see. In this bliss we cannot feel fear or dread. We stop existing and start living. Then it feels that always love's enough for us growing. Make a better world. To make a better world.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You and for me. The world we live in, for me, for our children, for me. The world we live in, for me,
For our children, The world we live in, For our children, The world we live in, For our children.
for me. For me. For me. For me.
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고 네, 감동적인 영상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너와 나 우리가 함께 만들어간 공생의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이번 축제에 참석하신 국학 회원 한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이향주 국학 회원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평택에서 온 이향주입니다. 저는 한 23년 전에 평범한 주부였는데요. 그때 평범하다 못해 온 관절이 다 아팠었습니다. 근데 이제 관절만 아픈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 우울증도 왔고 불면증도 왔고 아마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종합병원이라는 그런 몸 상태였는데 단센터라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다 보니 몸만 건강해진 게 아니라 마음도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러는 중에 국학원을 방문을 하게 되었고, 국학원을 방문을 하면서 제가 그 전에 도대체 우리나라 반만년 역사라고 하는데 그 반만년 역사는 뭐 어떤 것이었을까 늘 궁금했었는데 이곳에 와서 47분의 단군 할아버지가 2000년의 찬란한 역사를 이렇게 이끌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가슴이 마구마구 뛰었거든요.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홍익정신, 홍익 이화세계 정신이 있다는 것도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평범한 엄마로서 아이에게 그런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때 굉장히 자랑스럽고 가슴이 마구마구 뛰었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홍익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부에서 홍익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들께 저와 같은 건강의 이야기도 나눠드리고 기체조 힐링 명상 강사 활동을 하면서 역사 이야기를 들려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저와 똑같은 나눔을 해주시는 것을 보고 아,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가 그런 마음에 홍익 이화세계 이런 마음이 들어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개천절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이렇게 다녀가셨는데요. 그분들께서 해주시는 말씀이 정말 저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나눔이었냐면 이곳이 국학원이 국보급 같다라는 나눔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제 가슴이 마구마구 뛰었고 강사로 하는 이 자부심이 굉장히 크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곳을 다녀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고 이러시는 모든 분들, 스태프분들이 너무너무 밝으시고 건강한 에너지를 저에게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시면서 한마디 해주셨습니다. 애국지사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애국지사 같다 그러시면서 애국자이십니다. 강사님은 애국자이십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제가 이런 국학원에 와서 이런 강사 활동을 하고 많은 분들과 이렇게 나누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뜨겁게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신 많은 분들과 또 다음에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곳에 다녀가시면서 마음이 개천이 되어서 활짝 열리고 그것에 대한민국의 중심인 홍익정신이 이렇게 중심을 잡고 대한민국의 한 분 한 분의 주인으로서 그렇게 중심이 되는 그런 국학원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과 국학원을 찾아주신 대한민국 국민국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폐막식에 함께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범철 국방부 차관님은 개회식 전에 국학원에 방문하셨다가 국정에 바쁜 일이 생겨 서울로 출발하시면서 이번 국학원 개천축제 축하드리며 설립자이신 일지 이승헌 총장님과 권나은 국학원장님께 깊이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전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서인태 글로벌 피스재단 한국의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한국 글로벌 피스재단 박종춘 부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서울본부 김미화 상임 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한국가정평화협회 조인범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김승정 글로벌 피스우먼 한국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통일실천 교수협회 박성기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한국 글로벌 피스재단 김명훈 충청권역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경인매일 김균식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맨발걷기 운동 국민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내 자녀 이루기, 꿈 이루기 모임 김성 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최성필 YNT 영남 뉴스통신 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수자원기술주식회사 김홍균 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김대중 포스웰 그룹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수선 선도문화연구회 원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갑성 지구시민연합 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단월드 정보배 운영이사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미국 바디앤브레인 정홍익 운영이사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김나옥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일지아트홀 이서인 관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여성 팔씨름 세계 랭킹 1위 김타령 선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최하신 국학원 권나은 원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 밖에도 많은 분들께서 참석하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정말 페스티벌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한국의 홍익 정신을 문화와 예술로 전 세계에 전하고 있는 청년들입니다. K스타즈 천신무예단 여러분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모두의 염원을 담은 태극기 퍼포먼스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태극기는 큰 의미가 있는 태극기입니다.
네, 이번 K문화 힐링 페스티벌에 참석하신 많은 시민분들께서 손도장으로 한 분 한 분 태극기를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지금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이 퍼포먼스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 되는 대한민국을 위해 10만 손도장 태극기가 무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한국인의 K-스피릿으로 국민 모두가 조화와 화합으로 거듭나는 공생 대한민국의 태극기입니다.
한민족의 새로운 탄생과 지구 경영을 위한 우리 모두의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네, 정말 감동의 물결입니다. 대한민국의 혼, 홍익의 국혼이 인류혼으로 깨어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단군 할아버지의 홍익정신이 살아있는 이곳에서 2000년 품을 꿈을 이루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홍익 정신이 지구경영으로 모두의 가슴속에 일렁이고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세상, 공생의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태극기 손도장 하나하나에 우리 모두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구의 문명이 정신 문명으로 바뀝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멋진 공연을 펼쳐주신 천신무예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모두 함께 천신무예단과 함께 공생이야 춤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공생이야 함께 하겠습니다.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
공생이야!
상관없는 지금.
공생이야!
터질 듯이 예술이야.
공생이야!
우에오 우에오.
공생이야! 공생이야! 공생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공생이야! 공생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눈이 점점 풀린다. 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know what I mean.
모두 함께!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
공생이야!
상관없는 지금.
공생이야!
터질 듯이 예술이야.
공생이야!
우에오 우에오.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 미녀 만나기 전엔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예술이었어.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공생이야!
상관없는 지금이야.
함께
심장은
공생이야!
한 번 더!
터질 듯이 예술이야.
공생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소리 질러!
너와 나
와!
네, 멋진 공연과 퍼포먼스를 펼쳐주신 천신무예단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홍익정신이 살아있는 국학원 지구경영의 미래를 여는 한민족 역사문화공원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K문화 힐링 축제, 여러분을 위한 K힐링 박람회는 10월 22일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국학원은 여러분을 위해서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홍익하세요.
홍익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공생!
공생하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Glowing stars over village canyon skies. I wonder why it is that I'm alive. Double rainbows above the forest rise. I realize the blessing life is giving. War and poverty, conflict and hunger. Oh, earth, I feel your beauty and your wounds, yeah. With my brain I break through lies. My purpose here I realize. I am an earth citizen. I roll of thunder through earth village skies. Birth and death, the greatest sources of meaning, yeah. The tears of knowing come through my eyes. Through me, this earth will find its healing, yeah. War and poverty, conflict and hunger. Oh, earth, I feel your beauty and your wounds, yeah. With my brain I break through lies. My purpose here I realize. I am an earth citizen.
We are all Earth citizens. War and poverty, conflict and hunger. Oh, Earth, I feel your beauty and your wounds, yeah. With my brain, I break through lies. My purpose here, I realize it's time to break on through. It's up to me, and it's up to you, yeah. I am an Earth citizen. We are all Earth citizens. Ooh, we are, yeah. Yes, we are. Oh, yeah, yeah, yeah. Ooh. Ooh. Come on, yeah. Come on, yeah. Come on, yeah. Come on, yeah. Oh, oh. Everybody. Everybody. Hey.